사랑만 있으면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것 아닌가요? 가정이나 결혼을 주제로 대화할 때 누군가가 사랑만 있으면 가정의 형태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라고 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반박하시겠습니까? 사랑을 근거로 가정이 완성된다라는 그들의 진짜 의미는 결혼이나 자녀 양육에 있어서 성정체성, 부모의 결혼 여부나 유전적 관계보다는 사랑만이 최우선이다라는 것입니다. 감성적인 말이죠. 사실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인간관계가 거의 가족이나 친지가 아닐 경우가 많긴 합니다. 하지만 가정의 경우에도 정말 이 말이 맞을까요? 사회학자들은 가정의 구성에 대해서 수십 년을 연구해 왔는데요. 아이들에게 최고의 가정 환경은 그 어떤 것보다 결혼한 엄마와 아빠가 이룬 가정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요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성정체성과 생물학적 연관성, 엄마 아빠의 결혼 여부입니다. 성정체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들과 소통하는 방법이 남자와 여자가 너무나 다르고 다양하기 때문에 많은 사회학자들은 육아라는 개념보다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각각 다른 영향력을 강조합니다. 대화를 하는 방식부터 모든 분야에서 말이죠. 남자와 여자의 뚜렷한 차이점과 상호보완적 관계가 자녀들에게 많은 이점을 줍니다. 한부모 가정을 이끌어가는 영웅 같은 사람들도 있지만 이 부모들은 어쩔 수 없이 근본적인 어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나머지 한 부모의 부재 때문이죠. 아빠의 부재는 아이들이 자동적으로 성격이 비뚤어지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아버지는 독립성을 길러주고 어머니는 안정적인 정서를 길러줍니다. 남자가 어머니 역할을 할 수 없고 여자가 아버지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아이들에게는 둘 다 필요합니다. 다음은 생물학적 연관성입니다. 아이들은 두 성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부모라는 존재가 있어야 합니다. 입양 절차가 까다로운 이유는 아이들이 피가 섞이지 않은 누군가에게 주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훌륭한 양부모들도 있지만 간혹 한부모 가정의 경우처럼 양부모들 역시 근본적인 어려움을 안고 삽니다. 입양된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 한부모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과 비슷한 결과를 보입니다. 아이들은 유전적 부모만이 줄 수 있는 그 무언가를 갈망합니다. 바로 생물학적 자아입니다. 입양 아이들이나 정자기증으로 태어난 아이들이 족보 Website 또는 낳아준 부모를 찾는 프로그램으로 몰려드는데요. 피를 나눈 부모를 찾기 위해서죠. 마지막으로 부모의 결혼 여부도 중요합니다. 결혼이야말로 자녀들의 미래가 밝을지 아닐지를 판가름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니까요. 미 연방정부 조사에 따르면 동거만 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결혼한 부모 밑에서 자란 아이들보다 네 배 이상 학대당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자녀를 가진 어머니가 남자친구와 동거를 할 경우 학대 수치는 열한 배로 뛰어오릅니다. 결혼 없이 동거만 하는 부부 밑에서 자란 아이들은 정상적인 가정보다 부모가 헤어지는 것을 두 배나 더 경험한다고 합니다. 확실한 증거죠.
안정된 환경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결혼으로 이룬 가정만이 이 환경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동거만 하는 부모의 아이들은 여섯 배나 더 비행 행동을 보이고 퇴학 맞을 확률도 백이십이 퍼센트나 되며 대학 입시 시험에서 낮은 성적을 낼 가능성도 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결혼이 배제된 가정의 아이들은 나중에 가난할 확률도 두 배입니다. 우리 대부분의 인생 경험은 이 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의 풍족한 사랑을 받았거나 부모 중 한 명이 없어서 고통을 안고 사는 것이죠. 물론 모든 가정이 이상적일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 할아버지, 할머니, 입양부모 또는 한부모 가정의 엄마 아빠는 친부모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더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자, 그러니 사랑만으로 충분하다는 문구가 우리의 눈을 가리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죠. 가족을 이룰 때 사랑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뿐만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다음에 이런 비슷한 얘기, 즉 가정은 사랑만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말을 또 들었을 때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성정체성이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그저 부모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엄마와 아빠가 있어야 합니다. 또 중요한 것은 생물학적 연관성입니다. 생물학적 친엄마와 친아빠 사이에서 자란 아이들이 가장 바람직한 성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모의 결혼 여부가 중요합니다. 결혼은 아이들에게 신변 안보와 평안을 모두 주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말할까요의 케이티 파우스트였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에 답글 남겨주세요. 다음 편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이 동영상들이 무료로 온 세계에 전파되길 원하시면 아래 참고란에 기부에 동참해주세요.